환자분, 정신이 드세요?
이현철. 아, 로나는 많이 다쳤어요. 정말 잘 됐네요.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주단태는 어떻게 됐어? 정말 죽은 거예요. 확실해요. 천사진 로나를 위험에 빠뜨려놓고 무슨 염치로 아직까지. 치매약이라뇨. 갑자기 치매라니. 거짓말일 거예요. 그럴 리가 없잖아요. 난 그 여자 안 믿어요. 밤을 피하려고 술을 쓰는 거예요. 절대 믿어서는 안 돼요. 우리 은별이는 아직 지 엄마랑 같이 있어요. 미안해 은별아. 많이 걱정했지. 이제 괜찮아. 근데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아? 밤늦게까지 어디 있었어? 학교는? 네가 왜 돈 걱정을 해? 네 엄마 아프다는 거 정말이야? 치매라는 거 사실이냐고. 처벌 안 받으려고 거짓말하는 거지. 너 알면서 속아주는 거 아니면 너까지 속은 거야. 약이라니. 무슨 소리야? 왜 그랬어? 왜 그런 짓을 해?
아, 내가 이렇게 빌게.
네 아빠가 무슨 짓 했는지 네 눈으로 똑똑히 봤잖아. 하은별!
엄마는 이미 벌 받았어.
지금 그런 말이 아니잖아. 은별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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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은별아. 내가 부탁했던 거 어떻게 됐어? 은별 엄마 검사 자료. 조기 치매라는 게 사실이라고? 정말 그 약을 먹었단 말이야.
하루 종일 엄마 불안해서 수면 잠시 잠도 못 자.
잠깐만. 나 한 가지만 더 확인해줘. 5년 전에 은별 엄마 교통사고 났을 때 찍어놨던 MRI 사진 있지? 그것 좀 찾아서 보여줘. 어때? 역시 조작된 거였어. 검사 자료를 바꿔치기 한 거야.
로나가 걱정 많이 했어요.
몰랐어요. 나를 증오하고 있다고만 생각했는데. 언제 떠나요? 내일. 나 부탁이 있어요. 나 좀 여기서 나가게 해줘요. 이번엔 당신이 나 좀 도와줘요.